8, 8, 8. 코드 카푸치노 먹겠습니다. 하, 하, 8, 8, 8, 16km 4분 27초. 8, 8, 힘난다. 잡아라. 잡아라. 8.
잠시 후 오른쪽 부산, 대구 방면입니다.
지금 대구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서 마라톤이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요 정각 6시고요. 야, 하늘이 멋지게 열리고 있습니다.
300m 이후.
지금 운전은요 와이프가 남편이 피곤할까봐 대신하고 있습니다. 와이프 고맙습니다. 멋지다 우리 와이프. <laughs> 저는 대회장 갈 때요 이 분위기가 좋습니다. 새벽이 막 열리는 이 시간요, 1년 내내 이렇게 대회장 찾아다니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정각 7시입니다. 대회 출발 전 2시간 전입니다. 에너지바로요 대회 전 식사를 합니다. 자, 이제 신발 묶고요 대회 준비 완료했습니다. 그럼 울산에서 여기까지 온 겁니까?
예.
아, 그래요. 오늘 하프 목표는 어떻게 되는데요?
하프. 1시간 30분.
1시간 30분, 29분 안에 들겠다. <laughs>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시는데요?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33분.
33분.
네.
야, 오늘 날씨가 덥겠다. 예, 9시 출발이고.
네. 네.
예, 사진 한 찍을까요?
네.
네. 아들 배분 한번 보자. 니는 막 10km 되는데 오늘 뭐 뛰는데?
10km.
뭐 때문에 10km 뛰는데 내가 하프 신청했잖아.
하프 없었다고.
진짜? 니가 하프 안 뛰려고 10km 신청한 거 아이가? 아, 이거 의심되는데 이거. 여기 대로변에서 출발을 하고 달립니다. 야, 여기 참가자가 굉장히 많네. 생각보다 많습니다. 최병희님은 집이 어디세요?
아, 저는 안동에 살고 있습니다.
안동.
예.
선생님은요?
집은 대구인데 이제 직장은 포항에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포항에.
네네.
선생님은 직장은?
아, 저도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분 같은 직장이에요?
예, 옛날에 같이 일했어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두 분 중 누가 잘 뛰는가 한번 알아볼까?
아, 병이가 더 잘.
<laughs> 아, 그래요.
네네.
선생님은 기록이 어떻게 되는데요?
저는 하프 1시간 44분입니다.
1시간 44분.
예.
한 24분 뛰게 생긴데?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뭐 때문에 44분 뛰지? 운동을 많이 안 하나?
아, 아직 입문한 지 이제 2년 됐는데.
2년? 2년이면 많이 된 거야.
아, 그렇습니까?
아니, 몸도 좋잖아요. 좀 빡세게 하세요.
네.
예, 24분, 아니라 14분도 뛰겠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쌤은 기록이 어떻게 되세요?
비슷합니다. 1시간 40분대입니다.
비슷해요. 아, 이 친구를 잘 만나야 되는데, 이게 이제부터 빡세게 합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목표가 어떻게 되시는데?
오늘은 저 친구도 같이 와가지고요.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전부 얼굴도 잘생기고, 운동도 잘하게 생긴데, 여기는.
아유, 감사합니다.
제일 잘하게 생긴데.
최근에 몸이 제일 좋아서 저 친구를 따라서 뛰면 한 1시간 30분 후반?
1시간 30분.
네네.
그런데 전부 생기가 딴판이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잘 뛰고, 예.
네네네.
예. 꼬리하고 나서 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잘 뛰십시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어디서 오셨는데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35살, 예, 남입니다.
대구. 예, 35살. 아이고, 놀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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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10km 뜁니까?
하프, 예,
하프. 하프 목표는 어떻게 되는데요?
1시간 40분 목표하고 있습니다.
1시간 40분.
예,
그냥 1시간 40분 이러지 말고 39분 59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럼 그전에는 하프 뛰어봤죠? 제일 좋은 게
1시간 47분입니다.
47분. 야, 그런데 7분 땡기기가 쉽지 않은데. 운동 많이 했습니까, 올여름에?
네, 맞습니다. 많이 하진 않았는데, 최근에 좀 한 달 동안 좀 열심히 해가지고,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아, 그런 정신은 기특한데 올여름에 더워갖고 운동량이 분명히 부족했을 거고, 오늘도, 아, 지금은 구름이 있는데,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아까 햇살이 굉장히 강해갖고 계속 하늘에 이렇게 구름이 있으면 좀 수월할 거고, 햇살이 있으면 잘못하면 오버페이스로 힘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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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페이스 유지하면서 꼬리 내갖고 39분 59초 안 해도 된다.
네.
40분 내 목표한 대로 들어오도록 합시다.
네, 요번에 저희 1월 달에 저희 딸이 출산합니다.
출산 1월달에, 와,
네, 그래서 그 힘으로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요. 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자기도 나중에 딸로 뭐 한 10년 뒤에 대장 데리고 다니면서 5km 완주하면 5,000원 줄게 이러면서 좀 재밌게 한번 달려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예, 멋진 훈련 되시고, 예, 멋진 시합 되십시오. 예, 사진 찍을까요? 요걸 배경으로 하자. 저거 꼬린 지점을 배경으로.
하나, 둘, 셋.
뛰시고 하프 뛰시고, 확실히요, 하프 뛰는 사람이 좀 더 몸이 슬림하고. <laughs> 그럼 자기도 다음에 하프 신청할 수 있도록 하면 12월, 11월 어디에?
예. 안 그래도 11월에 하프, 11월에 하프, 예. 달구벌. 달구벌, 예.
달구벌 가고 다른 대회는요?
이제 경주도 했고 다음 달에 이제 청도 반시도 했고,
경주, 청도. 아, 청도 반시 신청했습니까?
예.
아, 나도 신청 됐나 모르겠다. 청도 반시 괜찮거든. 거기는요, 감이, 먹을 수 있는 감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어. 홍시.
안 그래도 그거 노려 갑니다.
네, 그거 출발 전에 그거 주스 먹고 이랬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많이 떨어져 있대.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하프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45분. 네. 여기는 와 전부 하프 목표 묻는데 전부 잘 뛰게 생겼어. 잘 뛰게 생겼잖아요. 근데 전부 40분대라 그래.
원래 더 잘 뛰는데 조금 겸손하게 지금.
아, 그래요? 자기 최고 기록은 얼만데요?
그때 한 번 나가봤고요. 49분?
49분. 그거 잘 뛰는 거 아니거든. <laughs> 다음에는 39분 목표로 한번 합시다.
네.
예, 오늘 잘 뛰십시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오늘 뭐 뛰는데요?
오늘 하프 뛰러 왔습니다.
하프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하프 목표 지금 1분 40, 아, 1시간 45분. 예, 뛰고 싶습니다.
1시간 45분.
예.
집은 어딥니까?
집은 여기 달서구, 예, 대곡역 쪽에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걸어왔습니까? <laughs> 타고 왔습니까?
아, 타고 왔습니다.
아, 타고, 아, 여기 오는데 걸어서 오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laughs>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여기 거주지 지역 쪽이랑 좀 많이 가까워서 뛰기도 좋고 살기도 좋습니다.
예. 예. 자기 최고 기록 얼마예요?
자기 최고 기록, 하프 말씀이십니까?
예.
하프는 1시간 50분, 예, 최고 기록입니다.
풀코스 뛴 적 있습니까?
풀코스 두 번 뛰어봤습니다.
두 번 풀코스는 기록이 어떻게 되는데?
두 번 다 4시간 20분 뛰었습니다.
아, 풀코스가 더 잘하네?
<laughs>
<laughs> 풀코스 잘한다, 자기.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하프보다 풀코스 기록이 좋은 사람이 많지 않은데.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올 가을에 풀코스 어디 나갑니까?
올 가을에 저기 JTBC, 예, 거기 신청했습니다. 풀코스.
거기 목표
목표 4시간 안쪽입니다.
4시간 안쪽.
<laughs> 네.
훈련 많이 했어.
아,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예, 화이팅!
예.
화이팅!
예, 예. 하프.
네네, 하프입니다.
여기도 하프.
네.
여기도 하프. 오늘 누가 제일 잘 뛰겠노?
이쪽.
여기가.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됐어요?
1시간 50분 좀 살짝, 예.
1시간 50분 오버 안에.
50분 언더가 목표긴 한데 근데 안 될 거예요.
언더, 그렇지.
저는 55분이요.
쌤은 55분.
네, 안 될 것 같은데.
와, 5분 차이 많이 나는데. 여기는 목표 어떻게 되세요?
저 같이 페이스 맞춰서 뛰려고 55분.
55분. 그러면 3명 꼬리 내갖고 제일 잘 뛴 사람한테는 밥을 사줘야 되는데.
아, 알겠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기는 맨날 시합 같이 뛰면서 밥 얻어먹을 수 있도록 훈련 열심히 하고.
네.
예, 오늘 잘 뛰십시오.
네, 화이팅.
예.
사진 하나 좀.
예, 예, 사진 찍을까요?
네.
같이 찍읍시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코세수 좀 하겠습니다. 아, 코가 시원합니다. 뻥 뚫렸습니다. 훈련이나 시합 전에요, 이렇게 코세수 해주는 게 도움됩니다. 출발 전에 일회용 BCAA 섭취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프 선수들 출발하니까 천천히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시각이 52분 정도 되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몸풀이 최고입니다.
이야, 여기 오늘 참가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참가자 이래 많은 줄 몰랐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들 잡으면 10만원. 그래, 10만원. 예? 2시간.
2시간?
<laughs>
진짜요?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저는요, 1시간 52분.
1시간 52분. 니 잡혀있다, 이제. 1시간 52분 되겠나? 어머니 따라가라. 어머니 따라가라. 자, 선생님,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잘 되십시오.
네,
오늘 목표!
오늘 2시간.
2시간? 와 이래 늦노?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잘 뛰십시오. 잘 뛰십시오.
정백수.
예, 예, 예.
7, 6, 5, 4, 3, 2, 1, 하프 출발!
정말 9시 출발합니다. 화이팅!
제18회 달서하프마라톤.